안녕하세요. 여기는 가족심리상담센터 화곡 지점입니다. 예, 들어오는 입구에 이렇게 어여쁜 호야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얘는 녹보수, 벵갈고무나무, 그리고 해피트리. 얘는 그냥 고무나무입니다. 이거는 무슨 넝쿨이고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여기도 호야, 이것도 호야. 마음이 아프신 분들이 이렇게 초록초록한 화초들을 보고 낯선 곳이지만 마음의 안정감을 느낀다고들 말씀을 해주십니다. 세월이 오래된 만큼 어, 이곳을 찾아주시는 분들은 참 다양한데 지방에서도 많이 올라오시더라고요. 대구나 구미, 대전, 근교에서는 근교로는 파주, 송도, 어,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많이들 찾아주시는 것은 예, 저희가 광고보다는 입소문에 의해서 어, 소개가 많이 이루어지다 보니 예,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너무 감사한 일이죠. 아, 여기는 스킨답서스가 이렇게 예, 풍성하게 잘 자라주어서 책장을 가득 메워주고 있습니다. 정말 고마운 아이들이죠. 내면 아이 치유를 위해서 인형들도 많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얘네들이 역할이 다 있답니다.
그리고 저희가 물고기도 함께 지내고 있는데요. 어, 얘네들은 금붕어. 너무 귀엽죠? 예. 먹이 달라고 지금 몰려들어요. 그리고 얘네들은 구피. 구피들. 아, 예쁘죠? 네. 그리고 풍선 몰리, 구피, 예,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 얘네들은 잉어들. 잉어들은 어, 생명력이 참 강하고 오래 삽니다. 거북이도 있습니다. 거북이 아주 조금 했었는데 아주 많이 컸어요. 한 마리는 뒤로 어디로 가버렸네요. 두 마리 기르고 있는데, 아, 저기 뒤에 있네요. 저기 뒤에. 예. 어, 이렇게 마음이 힘들어서 오신 분들이 일단 들어오면 숲속에 온 것 같다고 다들 좋아하세요. 그리고 편안하게 마음을 터놓고, 예, 숨김없이 아픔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여기는 아주 많은 분들의 치유가 일어나는 곳입니다. 아주 귀한 공간이라고 생각됩니다.